구독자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바닥이라 생각했던 전 저점인 657포인트를 깨고 오늘 마이너스 1.13% 하락하면서 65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허탈하네요. 한국 주식 진짜 쓰레기네요. 제가 채널 내에 한국 주식은 잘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주식은 대외 악재에 너무 크게 휘둘리고 공매도가 심해서 중장기 투자로는 적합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최근 7월 18일 한국의 기준금리를 0.25% 내렸을 때 바로 영상 하나 올려드렸었죠. 다들 보셨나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런 자료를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그때 써드린 글을 차례차례 읽어보겠습니다. 차트 내에서 기준금리를 내린 7월 18일에는 모두 검은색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원화 강세로 인하여 한국 증시의 일시적 강세 예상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내용을 포함하고 있죠. 일시적으로 원화가 강세일 것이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한국 증시가 강세일 것이다. 이런 예측을 드린 이유는 한국 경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당분간 주가의 흐름은 좋지 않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7월 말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확실시 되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으로 인하여 당연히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면서, 즉 상대적으로 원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이 일시적으로 떨어질 거라 생각했었죠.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면 투자 환경이 좋아지기 때문에 일시적인 한국 증시의 반등도 기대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죠. 미국이 자꾸 금리를 내린다고 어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달러 인덱스가 오히려 급등해버린 겁니다. 왜 그럴까요? 실제로 페이스북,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같은 미국 기업들의 2분기 실적을 까보니 너무 좋은 겁니다. 다들 예상치를 상회하고 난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미국 경기가 아직 죽지 않았다. 더 오를 수 있다. 이러한 기대 심리가 반영되면서 달러가 계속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8월에 한국을 백색 국가에서 배제한다고 하고 오늘은 북한이 미사일을 쏘고 난리도 아니었죠. 당연히 이런 악재들은 원화의 약세 요인이죠. 결국 원화의 약세와 달러 강세가 동시에 나타나면서 원달러 환율이 1180을 재차 돌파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고 원화 강세가 안 나온 건 아니죠. 일시적으로 원화 강세가 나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원화 강세는 7월 18일 금리 인하 이후 딱 하루 나왔습니다. 진짜 일시적이네요. 저는 당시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리는 7월 말까지는 어느 정도 환율이 떨어질 거라 기대를 했었는데 미국 기업들의 2분기 실적 발표가 크게 작용했다고 봅니다. 오히려 환율이 올라버리네요. 그럼 주가를 볼게요. 코스피 지수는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중심으로 올랐기 때문에 지금의 코스피 지수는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코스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거든요. 코스피에 상장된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했어도 이 두 개의 종목만 올라주면 코스피 지수는 오히려 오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저는 그래서 개미들이 좋아하는 코스닥 지수를 보겠습니다. 정말 일시적으로 올랐을까요? 7월 18일 금리 인하 이후에 딱 이틀 올랐습니다. 이것도 진짜 일시적이네요. 저의 첫 번째 예측은 맞았다고 우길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시 언급은 안 드렸지만 하루 이틀의 일시적 반등을 노리고 말씀드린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18일에 말씀드린 두 번째 예측을 보겠습니다. 중장기 섹터 두 개를 제외하고 단타 및 스윙 관점 유지. 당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중장기 섹터 두 개에 대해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한 반도체 5G 관련주라고요. 이런 개떡 같은 시장 속에서도 삼성전자는 꾸준히 오르고 있죠. 반도체와 5G 역시 코스닥 지수가 하락하면서 살짝 빠졌지만 바이오나 그런 것들에 비해서 크게 빠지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이들은 4차 산업을 위한 필수적인 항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모아갈 만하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4차 산업을 위한 5G 반도체 사업을 삼성전자가 직접 영위하고 있고 코스닥에는 삼성전자의 협력사가 많이 존재하고 있죠. 이들은 중장기적으로 모아갈 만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 한국 주식이 싼 것은 사실. 이건 그냥 팩트만 말씀드린 겁니다. 맞았다 틀렸다를 논할 수는 없겠네요. 한국 주식은 늘 쌌어요. 상황을 다시 종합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오르고 있고 한국 주식이 하락하는 이유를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첫 번째, 미국 기업들의 2분기 실적이 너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달러 인덱스가 오르면서 달러 강세 및 상대적인 원화 약세를 유발하고 있죠. 이는 당연히 원달러 환율 상승 요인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달러당 1,000원에서 달러당 2,000원으로 오르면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만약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주식 투자를 해서 10,000원의 수익을 거뒀다고 할게요. 환율이 1,000원일 때는 10,000원이 곧 10달러지만 환율이 2,000원일 때는 10,000원이 곧 5달러입니다. 개고생해서 겨우 10,000원을 벌었는데 수익은 이전에 비해 절반으로 줄었겠네요. 여러분이 외국인이라면 투자하고 싶을까요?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 한국 주식이 빠진다라는 게 공식처럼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 외국인뿐만 아니라 기관들도 투자를 꺼려합니다. 코스닥 수급을 봐볼게요. 기관과 외국인이 매일같이 팔고 있죠. 이런데 주가가 오르겠습니까? 반대로 개인은 엄청 사고 있고요. 개미가 꼬이는 종목은 쳐다보지도 말아라 라는 격언이 있죠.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 자체에 개미가 꼬이면 오르기 어렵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오르고 주식이 하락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는 일시적으로 타격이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한국도 국산화 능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요.
일시적으로 타격이 있다는 말은 국산 재료를 테스트하려면 몇 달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시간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정부는 매우 강경한 태도로 맞서고 있죠. 게다가 무슨 불매운동이니 의병이니 하면서 타협의 의지는 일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데 일본에서 수출 규제를 풀어주겠습니까? 제가 정치적인 목적으로 말씀드린 것은 아니고요. 그냥 경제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몇 달간의 시간만 벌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몇 달간의 시간을 벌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죠. 오늘은 박영선 장관께서 초고순도 불화수소를 우리 중소기업이 개발한 사실을 확인하고 개발한 회사의 대표를 만나 특허를 되살릴 방안이 없는지 물어볼 예정이라는 기사가 떴는데요. 특허를 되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단 일본으로부터 몇 달간이라도 쓰던 재료를 그대로 수입해 오는 게 중요합니다. 아직 윗분들은 이런 문제를 인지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악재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하여금 반도체 감산을 불러오고 이는 당연히 이들 기업의 수익성 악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어떤 분은 반도체 감산으로 인하여 반도체 단가가 올라갔으니 이득이라고 하는데요. 반도체 감산을 왜 하나요? 반도체가 안 팔리니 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잘 안 팔리는데 이번에 일본이 관련 소재를 공급하지 않는다고 하니 겸사겸사 감산하는 것이죠. 이런 악재는 당연히 한국 경제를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원화 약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는 원달러 환율 상승을 불러오겠고요. 사태가 장기화되면 원달러 환율이 꾸준히 오르겠죠? 그런데 솔직히 계속 지속될까요? 사태가 지속될수록 양국의 피해는 커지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합의할 거라 봅니다. 미중 무역 전쟁을 보면 됩니다. 미국이 자꾸 때리니 중국이 초반에는 엄청 개기다가 결국에 중국이 한 발 물러서면서 외국인 투자도 개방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미국의 주장을 일부 들어줬잖아요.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이 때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밀복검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이 알고 싶어하는 것은 앞으로의 전망일 거라 봅니다. 지금 국내 증시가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차트에 있어 21선은 생명선입니다. 주가가 21선 위에서 움직여야 매매가 용이한데 지금 코스닥 지수를 보면 일봉, 주봉, 월봉 모두 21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매매하기 매우 어려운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최소한 일봉 차트에서 21선을 회복하기 전까지는 단타 매매로 대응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쫙 뽑은 다음에 눌림목 자리에서 공략하든지 요즘 유행하는 신규 상장주들을 단타로 공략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저의 의견은 늘 한결같습니다. 국내 증시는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한 반도체와 5G 섹터는 꾸준히 모아가는 게 낫습니다. 그동안 17년도 말 18년도 초까지 바이오가 너무 많이 해먹긴 했잖아요. 지금은 거품이 걷히는 단계라 봅니다. 이제 미래 산업에 투자할 때라 봅니다. 물론 이것들보다 미국 주식이 훨씬 낫지만요.
앞으로 벌어질 이벤트를 하나 체크해 보겠습니다. 7월 30일에서 31일 미국 연준 회의가 열립니다. 이때 미국의 기준금리를 결정하게 되죠. 아마 다들 아시는 대로 파월 의장은 기준금리를 0.25% 내리겠죠. 이 부분을 기점으로 그동안 강세를 보였던 달러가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희망사항입니다. 만약 달러 약세가 나온다면 당연히 원달러 환율이 일시적으로 하락하면서 국내 증시 역시 일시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큽니다. 정말로 이런 흐름이 펼쳐진다면 적당히 털고 나오시고 미래 산업에 투자하시죠. 지금 국내 증시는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라는 악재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달러 약세 하나만 가지고는 반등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18일 영상도 그렇고 계속해서 일시적인 반등이라는 말을 자꾸 쓰는 겁니다. 만약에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가 철회됐다, 이런 뉴스가 뜨면 적극적으로 국내 주식을 매수할 만합니다. 원달러 환율에 대한 저의 중장기적 전망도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지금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로 인하여 원달러 환율이 스물스물 오르고 있지만 이 역시 평생 지속될 악재는 아니기 때문에 해결이 된다면 다시 일시적 상승을 뒤로 한 채 하락 전환할 거라 봅니다. 이제는 달러가 아닌 금의 시대입니다. 금은 아직도 싸다고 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한국 주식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한국 주식 관련 영상에는 댓글이 많이 없어서 딱히 제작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댓글이 많이 달리면 관심이 많은 걸로 간주하고 앞으로 저의 영상 중에 한국 주식의 비중도 늘려보겠습니다. 한국 주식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습니다. 그럼 성투하세요.